피파온라인4 팀 컬러 개편 가이드. 이번에 새롭게 개편된 팀 컬러 시스템에서는 등록한 선수들을 선발 스쿼드에 보유만 해도 추가 능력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팀 컬러는 소속 팀 컬러, 특성 팀 컬러 총 2개의 카테고리로 나뉩니다. 먼저 소속 팀 컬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소속 팀 컬러는 특정 소속팀 또는 같은 국적의 선수를 일정 인원 이상 선발 스쿼드에 보유하고 있을 경우 추가 능력치를 부여하는 팀 컬러입니다. 하나의 소속 팀 컬러는 4가지 단계로 분류되어 있으며 각 조건을 달성하면 이후 단계 적용이 가능합니다. 각 팀 컬러 도전 과제를 달성할 경우 팀 컬러 적용에 필요한 최소 인원을 줄여주는 혜택이 주어집니다. 추가로 소속팀 컬러는 현역 선수뿐만 아니라 과거 해당 소속팀에서 뛰었던 경력이 있는 선수가 선발 스쿼드에 있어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손흥민 선수의 경우 함부르크, 바이엘 레버쿠젠, 토트넘 홋스퍼 등 다양한 소속팀 컬러 조건을 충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특성 팀 컬러는 보유한 선수들 간의 특별한 관계, 케미스트리에 따라 추가 능력치가 주어지는데, 예를 들어 선발 스쿼드에 4강 신화를 이뤄낸 2002년 대한민국 선수 5명 이상을 보유해서 특성 팀 컬러 조건을 달성하면 2002 대한민국 특성 팀 컬러 추가 능력치가 부여됩니다. 소속 팀 컬러, 특성 팀 컬러는 선수 1명당 각각 1개씩, 최대 2개의 팀 컬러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 가지의 소속 팀 컬러 조건을 동시에 달성할 경우에는 자동 선택 규칙에 따라 가장 높은 효과의 소속 팀 컬러 1개가 자동 적용됩니다. 이는 특성 팀 컬러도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팬심으로만 구단 스쿼드를 꾸렸다면 앞으로는 팬심의 성능까지 더해진 새로운 팀 컬러를 적극 활용하십시오.